퇴직 이후가 불안하지 않습니다. 함께 고민해주는 회사가 있어 든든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사업주님, 재취업 지원 서비스 제도를 알고 계시나요? 재취업 지원 서비스 제도는 사업주가 오십 세 이상 비자발적 퇴직 예정자에게 퇴직 전 재취업이나 창업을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사업주가 앞장서서 퇴직 예정자에게 심도 있고 체계적인 경력 개발을 지원해줌으로써 근로자의 퇴직 이후의 삶을 지원해주고 나아가 이에스지 중 하나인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다면 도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우리 기업과 함께한 퇴직 예정자에게 새로운 도전을 선물하는 건 어떨까요? 관련 법령에 따라 근로자 수 천 인 이상 기업의 사업주는 퇴직 예정자에게 의무적으로 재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노사발전재단에서는 재취업 지원 서비스 제도 도입을 희망하는 기업에게 컨설팅 수행기관이 맞춤형 제도를 설계해드립니다. 이렇게 설계된 재취업 지원 서비스 제도가 우리 회사에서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기업 담당자의 역량을 강화하는 연수 과정을 제공합니다. 재취업 지원 서비스 제도, 감이 조금 오시나요? 그렇다면 재취업 지원 서비스 운영 실비 지원을 신청해보세요. 재취업 지원 서비스 기업 컨설팅에 참여한 중소기업이 제도를 도입해 퇴직 예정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한 경우 운영 실비 일부를 지원해드리는 사업입니다. 누구에게나 퇴직의 시기는 옵니다. 사업주의 관심과 책임이 근로자의 불안하고 막연한 퇴직 이후를 희망찬 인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기업 컨설팅 클리어, 연수과정 클리어, 운영 실비 지원 클리어. 기업이 먼저 재취업 지원 서비스 제도를 도입해 근로자의 퇴직 이후를 함께 고민하고 기업과 근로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노사발전재단이 응원하겠습니다.